선교팀 화이팅!
고소하고 따끈따끈한 전 드시고 가세요. 네, 드십시오.
이런 게 안 들어간 게 단점이야. 빨리 개발해야 돼.
네, 앉아서 드시고 가십시오.
원하는 걸로 하세요.
늘어나니까
해도 돼요.
아직도 안 했어? 속도가 상당히 더디네.
천천히 해, 천천히.
그냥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천천히 해, 천천히.
하나씩 기본에 갖다 놓고.
큰 거였다. 양이 서빙용이구나.
성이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선생님 여기 애들을 예의를 작품 한번 찍어주세요.
오, 이쁘다. 주고가지가.
근데 괜찮아요. 집사님 여기도. 기사가 여기가 너무 좋아. 왜 옷을 안 입었어? 진짜 이거 필요하시면 제가 드릴 수도 있어요.
전 드시고 가세요. 맛있는 전 공짜로 드립니다. 전 드시고 가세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요?
진짜예요.
네, 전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너무너무 맛있어요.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김 사셨군요. <laughs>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거 주세요.
쪼갰는데 이렇게 딱.
아, 예. 장로님 어떻게 지금 막 카메라가 이거요. 돼지 감자.
돼지 감자로 만든 콩
선교하는데
이거는 단호박으로 만든 거.
김부 갖고 한번 드십시오.
김부가
여기 구경하시고 가세요.
저기 봐.
안녕. 뭐 만들었어?
키링이랑
만든 거 보여줘. 오케이. 오, 예쁘다.
요렇게 된 거를 여기다가 네가 좋아하는 색으로 색칠을 하는 거야. 그래서 가방에다 걸 수 있게 해주는 거지.
근데 이거 담그면 커피.
내가 신호 보내줄 이따 오면 돼. 이름 여기 먼저.
공간지향, 공간지향.
네, 후계자 기르셨어요. 오, 사방으로 기름 팍팍.
그래.
안 뺄 거예요? 하나 클 건데.
크면은 빼야 돼. 어서 오세요.
입니다. 지금 얼굴 절반만 나와요. 네.
기도. 예, 현명한 선택. 예, 감사합니다. 이거 응원의 메시지도 하나.
많이 들으세요. 많이 들으세요.
김희진 장로님 돌리기 신공을 계속 자랑하셔. <laughs>
자, 장로님들 지금 편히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무나 예.
잘 먹을랍니다.
예.
자, 목사님 먹방 실시간으로 나갑니다.
성경책도 장로님.
아, 예. 아, 이거 실시간입니까?
예.
너무 실시간 나가는데 이거.
아유, 여기 이거 다
따뜻한 거? 나중에 아니 그러면 방에 가지고 와서 드시라고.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이거 드시고 목사님 이걸
<laughs> 네.
아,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팔. 여기서 이제 놓고 일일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예.
잘하셨네요.
아, 부임 6주년 기념 팔찌를 한번 <laughs> 작장하시죠.
만들 줄 알아야지 참 목사님이 <laughs> 못 만든다.
이거요?
예.
만들 수 있겠죠.
예. 제일 큰 것만 꽂고 그 다음에 작은 거 꽂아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세 번 묶은 다음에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한 번 묶으면 됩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네. 굉장히 고맙습니다. 예. 예.
응원의 메시지 하나.
아니 지금 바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